한 마리의 진돗개 어미와 버려진 세 마리의 늑대 새끼. 어미의 본능이 길들여진 것과 야생의 경계를 초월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연의 부름이 울려 퍼지고 가족의 유대가 시험받을 때 충성, 희생, 그리고 가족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당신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진다. 이후 충격적인 반전은 개와 그들의 야생 친척 사이의 관계를 바라보는 당신의 시각을 영원히 바꿀 것이다. 김지민은 자신의 진돗개, 별이가 놀라운 모성 본능과 강인한 의지를 지녔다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다. 4살이 별이는 흰색 또는 붉은 황금색, 원하는 색상 선택, 위 두꺼운 털, 곧게 선 귀, 말린 꼬리, 그리고 엄중한 깊은 검은 눈을 가진 훌륭한 개였다. 이 품종의 단호한 보호 본능과 날카로운 경계심은 전설적이다. 한라산 국립공원 근처에 사는 지민은 야생동물 사진작가로, 별이는 야생으로의 탐험에서 흔들림 없는 충실한 동반자였다. 혹독한 3월 아침, 운명적인 발견이 이루어진 것은 바로 이때였다. 지민과 별이가 촬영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별이가 갑자기 멈춰서며 귀를 쫑긋 세우고 코를 킁킁거리며 집중했다. 그녀의 행동에는 지민이 처음 보는 긴박함이 있었다. 무슨 일이야, 아가? 지민이 속삭이며 별이의 시선을 따라 얼어붙은 계곡 근처에 쓰러진 나무 더미를 바라보았다. 별이는 조심스럽게 다가가며 낮고 불안한 으르렁 소리를 냈다. 나무 뒤에서 지민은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작고 어두운 털 뭉치 세 개가 서로 꼭 붙어 추위 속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다. 처음에는 버려진 강아지 새끼로 보였지만 자세히 보니 지민은 진실을 깨달았다. 맙소사, 그녀가 외쳤다. 늑대 새끼들이야. 늑대 새끼들은 생후 몇 주밖에 안 된 듯 보였고 눈은 아직 감겨 있었으며 작은 몸은 춥고 배고프다고 떨고 있었다. 지민은 어미 늑대의 흔적을 찾기 위해 주변을 살폈지만 소나무 사이로 휘몰아치는 바람 소리만 들릴 뿐 야생은 고요했다. 별이는 놀라운 조심스러움으로 새끼들에게 다가가며 모성 본능과 영역 보호 본능이 깨어나 따뜻한 코로 새끼들을 조심스럽게 킁킁거리며 어루만졌다. 늑대 새끼들은 즉시 반응하며 남은 힘을 다해 별이의 따뜻함을 향해 기어갔다. 지민은 불가능한 결정에 직면했다. 야생동물에 간섭하는 것은 불법이며 이 지역의 늑대 개체군은 철저히 관리된다. 하지만 이 무력한 생명체들을 죽게 내버려두는 것은 그녀의 신념에 반하는 일이었다. 별이가 첫 번째 늑대 새끼를 조심스럽게 입에 물어 마치 자신의 새끼처럼 부드럽게 옮기는 모습을 보며 지민은 선택이 이미 이루어졌음을 알았다. 우린 이 아이들을 버릴 수 없지. 그렇지? 그녀는 이미 두 번째 새끼를 더 안전한 은신처로 옮기기 시작한 별이에게 말했다. 지민의 오두막으로 돌아가는 여정은 긴장으로 가득했다. 별이는 조수석에 앉아 세 마리의 늑대 새끼를 자신의 따뜻한 몸에 꼭 붙이고 있었다. 지민의 머릿속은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의 결과로 소용돌이쳤다. 이들은 반려동물이 아니었다. 그들은 지민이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본능과 필요를 가진 야생 생물이었다.
하지만 별이가 혀로 새끼 중 하나를 부드럽게 핥는 모습을 흘끗 보자 지민은 때로는 사랑과 생존 본능이 종의 경계를 초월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질문은 이랬다. 이 야생의 심장이 집을 찾아 나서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 지민의 오두막에서의 첫 주는 길들여진 동물과 야생동물에 대한 모든 가정을 시험했다. 별이는 즉시 세 마리 늑대 새끼를 자신의 새끼로 받아들이며 거실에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어 끊임없이 높은 경계심으로 그들을 지켰다. 지민은 집에 있는 사무실을 임시 야생동물 보호소로 바꿔 히터와 특수급식 장비를 갖췄다. 지민이 폭풍, 강, 그림자라고 이름 지은 늑대 새끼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다. 폭풍은 셋 중 가장 크고 어릴 때부터 용감하고 호기심이 많았다. 유일한 암컷인 강은 온화하지만 단호했고 종종 별이에게 위안을 찾는 첫 번째 새끼였다. 가장 작은 그림자는 연한 푸른 눈에 세상과 동떨어진 듯한 강렬함을 지녔다. 별이의 변화는 놀라웠다. 그녀의 모성 본능과 영역 보호 성향이 완전히 깨어났고 마치 친자식처럼 새끼들을 헌신적으로 돌보며 필요한 규율을 가르쳤다. 별이는 새끼들의 체온을 조절하고 신체 기능을 자극하며 지민이 제공한 특수 분유를 보충하기 위해 젖까지 분비했다. 이건 전례 없는 일이야. 지역 수의사이자 지민의 절친인 박소연 박사가 매주 비밀리에 방문하며 말했다. 다른 종을 입양한 개들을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성공적인 경우는 처음이야. 특히 독립적이고 다른 개들과 잘 어울리지 않기로 유명한 진도개가 이런 결과를 낸 건 놀라워. 별이의 모성 호르몬이 젖 분비를 촉발시켰어. 지민은 모든 것을 기록하며 사진작가의 눈으로 별이와 이 특이한 가족 간의 강렬한 순간들을 포착했다. 새끼들이 너무 거칠게 놀 때 단호히 경계를 설정하는 별이. 새끼들이 너무 멀리 가면 독특한 으르렁으로 불러들이는 모습. 점점 활발해지는 세 마리의 포식자가 자신을 놀이터로 삼아도 엄격한 감독 아래 인내심을 보여주는 모습. 6주째에 접어들자 늑대 새끼들과 전형적인 집게 사이의 차이가 더 분명해졌다. 그들의 다리는 더 길었고 두개골은 더 넓었으며 본능은 더 날카로웠다. 폭풍은 울부짖기 시작했는데 그 으스스한 소리에 별이의 귀가 불안하게 쫑긋거렸다. 강은 놀라운 후각 추적 능력을 보여주며 오두막 주변에서 형제들을 모험으로 이끌며 별이의 경계심을 시험했다. 가장 작은 그림자는 가장 뚜렷한 야생 특성을 보였다. 사냥 본능이 일찍 나타나며 그림자를 스토킹하고 사냥 행동을 연습하는 모습은 길들일 수 없는 것이었다. 지민은 자신의 비밀을 지키는 것과 새끼들의 건강한 발달을 보장하는 것 사이에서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했다. 그녀는 야생동물 복원단체에 연락했지만 그들의 조언은 항상 같았다. 늑대 새끼들은 당국에 넘겨져야 한다. 이들은 애완동물이 아니야. 지민, 소연 박사가 방문 중에 경고하며 창밖 새를 극도로 집중해서 노려보는 그림자를 보았다. 이들이 자라면서 야생 본능이 더 두드러질 거야. 하지만 석 달이 지나자 지민의 조용한 오두막은 조직된 혼란과 비슷한 무언가로 변했다.
폭풍, 강, 그림자는 급격히 성장하며 그들의 늑대 특성은 날마다 더 뚜렷해졌다. 무력한 털뭉치로 시작된 것이 이제 야생과 길들여짐의 경계에 선 장엄한 생물로 변했다. 별이는 진돗개의 놀라운 지능과 리더십 본능으로 각 새끼의 개별 성격에 적응했다. 그녀는 폭풍이 단호한 지도에 가장 잘 반응하며 그 용감한 성향이 파괴적 행동을 막기 위해 명확한 경계를 요구한다는 것을 배웠다. 강은 부드러운 격려가 필요했고 민감한 성격은 별이의 인내심 있는 그러나 엄격한 양육 아래 번성했다. 그림자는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했다. 별이는 그 강렬한 야생 정신을 인지하고 철저한 감독을 유지하면서도 공간을 주었다. 지민은 이 특이한 가족의 무리 역학에 매혹되었다. 별이는 논쟁의 여지 없는 리더로 자리 잡았으며 조용하고 절대적인 권위로 통치했다. 폭풍이 그녀의 권위에 도전할 때 젊은 늑대에게 자연스러운 행동, 별이는 단호하지만 공정하게 그것을 제압하며 복종할 때까지 붙잡았다. 이러한 교정은 항상 교육적이었고 그녀의 의심할 여지 없는 지휘관으로서의 위치를 강화했다. 그들의 사회 구조는 매우 정교해. 지민은 매일 일기에 기록했다. 별이는 어떻게든 자연스러운 권위로 무리의 위계를 유지하면서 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법을 가르쳤어. 늑대 새끼들의 신체적 성장은 놀라웠다. 12주째에 그들은 거의 별이만 해졌고 다리는 길고 튼튼했으며 은회색의 두꺼운 털에는 독특한 표시가 있었다. 폭풍은 가슴에 번개 모양의 흰색 반점이 있었다. 강의 털은 빛을 아름답게 반사하는 섬세한 은색 줄무늬를 가졌다. 그림자의 털은 가장 어두웠고 거의 검정색에 가까웠으며 어린 푸른 눈은 날카로운 황금빛 눈으로 바뀌었다. 그들의 지능도 인상적이었다. 별이는 그들에게 기본 명령, 앉아, 기다려, 와, 를 가르쳤지만 그들은 이를 야생 본능을 통해 해석했다. 지민이 와 라고 부르면 그들은 단순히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유전된 무리 심리를 보여주며 조화된 단위로 움직였다. 그러나 도전 과제는 점점 커졌다. 새끼들의 커진 크기는 더 이상 쉽게 억제할 수 없음을 의미했다. 그들의 사냥 본능이 완전히 깨어났고 지민은 그들의 야간 탐험의 증거를 발견했다. 뒷문 근처의 토끼털, 그들이 판 흙, 나무에 남은 긁힌 자국은 사냥 행동을 연습했음을 보여주었다. 소연 박사의 방문은 더 빈번해졌고 더 걱정스러워졌다. 지민, 이들은 이제 사춘기야. 이 시기에 그들의 야생 본능이 지배할 거야. 별이는 2만 년의 늑대 진화를 억제할 수 없어. 하지만 별이는 그 반대를 증명하려는 듯했다. 지민은 별이가 가혹한 독립성 점검이라 묘사할 수밖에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자주 보았다.
새끼들에게 고급 생존 기술을 가르치고 무리로서 함께 일하는 능력을 시험하며 점차 그들의 활동에 대한 직접적인 감독을 줄였다. 가장 주목할 만한 발전은 그들의 의사소통 체계였다. 별이는 각 새끼에게 고유한 발성, 다양한 음조와 으르렁을 개발해 서로 다른 메시지를 전달했다. 새끼들은 이 신호에 즉각 반응하며 늑대 무리의 의사소통을 연결하는 복잡한 언어를 만들었다. 6개월째에 접어들자 지민이 두려워했던 현실이 마침내 닥쳤다. 폭풍, 강, 그림자는 장엄한 젊은 늑대로 자랐고 별이의 지속적인 영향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야생 본능이 이제 행동에서 지배적이었다. 이 특이한 가족의 보금자리였던 작은 오두막은 점점 더 불안해하는 세 마리의 포식자에게 비좁고 부적합하게 느껴졌다. 첫 번째 심각한 사건은 안개 낀 10월 아침에 일어났다. 지민이 장작을 가지러 밖으로 나왔을 때 오두막 뒤쪽에서 별이의 급박한 경고 으르렁 소리가 들렸다. 모퉁이를 돌아가자 폭풍이 쓰러진 사슴 위에 서 있었고 주둥이에 피가 묻은 그의 황금빛 눈은 포식자의 만족감으로 빛났다. 폭풍, 안 돼. 지민이 명령했지만 젊은 늑대의 반응은 느리고 산만했다. 그녀가 새끼들을 발견한 이후 처음으로 새끼 중 하나가 먹잇감을 죽였다. 몇 초 뒤 별이가 도착했고 그녀의 몸짓은 권위로 긴장되어 있었다. 그녀는 단호히 폭풍에게 다가가며 평소의 모성적 따뜻함은 최고의 리더로서의 권위로 대체되었다. 이어진 상호작용은 지민이 거의 이해할 수 없는 복잡한 것이었다. 별이는 폭풍의 자연스러운 행동을 처벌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 그런 행동이 적절한지를 가르치려 하며 자신의 통제력을 주장했다. 그날 오후 소연 박사의 긴급 방문은 지민의 두려움을 확인시켜 주었다. 이게 바로 내가 걱정했던 거야. 폭풍은 한계를 넘었어. 그의 사냥 본능이 이제 완전히 발달했어. 별이는 2만 년의 늑대 진화를 억제할 수 없어. 무리 역학은 크게 변했다. 새끼들은 여전히 별이에게 애정을 보였지만 그들의 존중은 더 복잡한 것으로 발전했다. 그들은 더 이상 그녀의 의존적인 자식이 아니라 그녀의 리더십을 인정하면서도 점점 더 독립성을 주장하는 무리의 일원이었다. 강은 오두막 주변을 영역 표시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지민을 극도로 불안하게 했다. 그림자는 몇 시간씩 사라졌다가 별이의 불안한 수색이 광란에 이를 때쯤 항상 돌아왔지만 그의 부재 시간은 점점 길어졌다. 한계점은 격렬한 폭풍우 속에서 찾아왔다. 천둥은 항상 새끼들을 흥분시켰지만 이번에는 그들의 반응이 달랐다. 번개가 숲을 비출 때 세 마리의 젊은 늑대가 동시에 울부짖기 시작했다. 지민이 익숙했던 장난스러운 울음이 아니라 더 깊고 원초적인 무언가였다. 별이도 그들의 합창에 합류했고 그녀의 울음은 그들의 소리와 어우러져 지민의 머리카락을 쭉 서게 만드는 소리를 만들었다.
거의 한 시간 동안 이 특이한 가족은 함께 노래했고 그들의 목소리는 계곡을 가로질러 멀리 산속의 야생 늑대들로부터 답변을 받았다. 폭풍이 지나가자 지민은 별이가 현관에 홀로 앉아 깊은 슬픔으로 숲을 바라보는 모습을 보았다. 세 마리 늑대 새끼는 더 이상 오두막의 따뜻함을 찾지 않고 숲 가장자리에 자리를 잡았다. 별이는 알고 있지, 그렇지? 지민은 그날 밤 소연 박사와의 전화통화에서 물었다. 별이는 그들이 떠날 걸 알아. 동물들은 종종 우리보다 먼저 변화를 이해해. 소연 박사가 부드럽게 대답했다. 별이는 놀라운 일을 해냈어. 세 마리의 늑대 새끼를 청소년기까지 키웠어. 진돗개의 성향을 고려하면 이건 더 놀라운 일이야. 이건 그녀의 궁극적인 모성 성공으로 여겨질 거야. 이후 며칠 동안 지민은 별이가 전에 보지 못했던 행동을 하는 것을 관찰했다. 진돗개는 가혹한 독립성 점검이라 묘사할 수밖에 없는 행동을 수행하며 새끼들에게 고급 생존 기술을 가르치고 무리로서 함께 일하는 능력을 시험하며 그들의 활동에 대한 직접적인 감독을 점차 줄였다. 가장 가슴 아픈 순간은 지민이 별이가 의도적으로 그들의 독립성을 촉진하는 모습을 목격했을 때였다. 모든 것이 변한 아침은 다른 날들과 다르지 않게 시작되었지만 별이의 행동은 즉시 중요한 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렸다. 세 마리 젊은 늑대를 점검하는 일상 대신 별이는 오두막 현관에 머물며 깊은 검은 눈으로 숲을 강렬히 응시했고 그 모습에 지민의 심장이 두근거렸다. 폭풍, 강, 그림자는 또다시 숲 가장자리에서 밤을 보냈고 그들의 거대한 형제는 이른 아침 안개 속에서 거의 보이지 않았다. 생후 8개월이 된 그들은 이제 별이보다 컸고 그들의 늑대 유전자는 눈 속에서 발견했던 무력한 새끼들과 거의 닮지 않은 장엄한 생물을 만들어냈다. 지민은 별이가 천천히 일어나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의 움직임은 의도적이고 품이 있었다. 그녀는 각 젊은 늑대에게 개별적으로 다가가며 위식적인 작별 인사로 묘사할 수밖에 없는 행동을 했다. 폭풍에게는 이마를 그의 이마에 대며 리더로서의 인정을 표했다. 강에게는 마지막으로 그녀의 귀를 부드럽게 하르며 엄중한 모습 속에 어머니의 애정이 드러났다. 그림자에게는 단순히 옆에 앉아서 둘 다 깊은 침묵 속에서 숲을 바라보았다. 젊은 늑대들은 이 순간의 엄숙함을 이해하는 듯했다. 그들의 평소 장난스러운 에너지는 경외와 주의로 대체되었고 그들의 몸짓은 존중으로 가득했다. 지민은 사진작가로서 동물 간의 많은 상호작용을 목격했지만 이 특이한 가족이 보여주는 복잡한 정서적 지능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리고 모든 것을 바꾼 소리가 들렸다. 숲 깊은 곳에서 나는 길고 섬뜩한 울음소리.
즉시 또 다른 울음소리가 답했고 또 하나가 이어지며 계곡 전체에 야생 늑대의 합창이 울려 퍼졌다. 폭풍, 강, 그림자는 즉시 반응하며 머리를 들어 고대의 노래에 자신의 목소리를 더했다. 이번에는 별이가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다. 대신 그녀는 지민이 서 있는 현관으로 돌아와 세 마리 젊은 늑대가 숲을 향해 첫 발걸음을 내딛는 모습을 함께 바라보며 따뜻한 몸을 그녀의 다리에 기댔다. 그들이 선택하고 있어. 지민이 속삭였다. 눈물이 흘렀다. 그들이 진짜로 선택하고 있어. 폭풍이 가장 먼저 완전히 받아들였고 그의 강렬한 걸음은 그를 나무 사이의 어둠 속으로 이끌었다. 강은 망설이며 마지막으로 별이를 엄숙히 돌아본 후 오빠를 따라갔다. 그림자는 가장 오래 머물렀고 그의 연한 눈은 빈 공간을 가로질러 별이의 눈과 깊은 연결의 순간을 나누었다. 그리고 나서 그도 숲속으로 사라졌고 빈 공간은 고요해졌다. 별이는 거의 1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귀를 쫑긋 세우며 숲속의 소리를 들었다. 그녀가 마침내 움직였을 때 오두막 주변을 천천히 순찰하며 깊은 상실을 처리하면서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는 모습이었다. 소연 박사는 그날 오후 지민의 긴급 전화에 응해 도착했다. 그녀는 별이가 거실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곳은 새끼들의 임시 보금자리였고 그녀의 머리는 여전히 그들의 냄새가 남아있는 담요 위에 놓여 있었다. 그녀는 슬퍼하고 있어. 소연 박사가 부드럽게 말했다. 하지만 자랑스러워하고 있어. 별이가 이룬 것은 놀라워. 그녀는 세 마리의 늑대 새끼를 야생에서 청소년기까지 키웠어. 진돗개의 성향을 고려하면 이건 더 놀라운 일이야. 이건 그녀의 궁극적인 모성 성공으로 여겨질 거야. 이후 며칠 동안 별이의 행동은 점차 변했다. 그녀는 지민과의 상호작용을 더 많이 찾기 시작했고 마치 모성 에너지를 인간 가족에게 다시 돌리는 듯했다. 그녀의 식욕이 서서히 돌아왔고 예전 활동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폭풍, 강, 그림자가 숲으로 사라진 지 3주가 지나자 지민은 그들의 놀라운 장이 끝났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별이는 점차 일상으로 돌아갔지만 여전히 밤에 현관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를 소리를 듣곤 했다. 그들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첫 번째 신호는 지민이 새끼들이 떠난 이후 피했던 백양폭포로의 아침 사진 촬영 탐험에서 나타났다. 별이는 하이킹 내내 비정상적으로 경계했고 그녀의 몸짓은 지민이 감지할 수 없는 냄새나 소리를 포착했음을 보여주었다. 폭포 전망대에 도착했을 때 별이가 갑자기 멈춰서며 귀를 앞으로 쫑긋 세우고 극도로 집중했다. 지민은 그녀의 시선을 따라 숨을 들이켰다. 급류 건너편 기슭에 세 마리의 장엄한 늑대가 서 있었고 그들의 강력하고 야생적인 모습은 가을 단풍을 배경으로 두드러졌다. 폭풍은 가운데 서 있었고 가슴에 흰색 반점이 햇빛 아래 반짝였으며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자세였다. 강은 왼쪽에 있었고 그녀의 은빛 털은 우아한 움직임으로 빛을 받았다. 그림자는 약간 떨어져 서 있었고 그의 어두운 형제는 그림자 속에 녹아들었지만 연한 눈은 별이를 뚜렷이 바라보고 있었다. 몇 분 동안 두 그룹은 물을 사이에 두고 서로를 관찰했다. 지민은 숨을 죽이고 카메라는 잊혀진 채 거의 아무도 보지 못한 장면을 목격했다. 길들여진 것과 야생 사이, 어머니와 그녀가 선택한 자식들 사이의 재회. 별이의 반응은 그녀의 절제에서 놀라웠다. 그녀는 짖거나 물을 건너려 하지 않았다. 대신 곧고 당당히 앉아서 그녀의 시선은 인식과 승인을 전달했다. 그녀의 꼬리는 느리게 흔들렸고 재회의 광적인 기쁨이 아니라 자식들이 번성하는 것을 본 어머니의 깊은 만족이었다. 폭풍이 먼저 소리를 냈고 물을 가로질러 섬뜩한 아름다움을 지닌 낮고 울리는 울음소리를 냈다. 강과 그림자가 합류했고 그들의 목소리는 자유와 야생을 말하는 노래로 어우러졌다. 별이는 주의 깊게 듣고 자신의 울음소리로 답했다. 더 깊고 더 통제되었지만 그들의 부름에 대한 명백한 응답이었다. 이 대화는 거의 20분 동안 이어졌고 복잡한 울음소리 교환은 지민이 추측할 수밖에 없는 정보를 전달하는 듯했다. 그들은 별이에게 새로운 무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을까? 그들의 건강을 안심시키고 있었을까? 아니면 단순히 끊을 수 없는 연결의 표현이었을까? 늑대들이 마침내 떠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의도적인 의식으로 그렇게 했다. 각자는 마지막으로 별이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폭풍은 존중으로, 강은 명백한 애정으로, 그림자는 깊은 감사와 비슷한 무언가로. 그들의 형체가 울창한 숲속으로 사라지자 별이는 그들이 사라진 곳을 계속 바라보았다. 그녀가 마침내 지민을 돌아보았을 때 그녀의 표정은 슬픔과 깊은 만족의 복잡한 혼합을 자연스럽게 전달했다. 이후 몇 주 동안 간헐적인 만남이 이어졌다. 지민과 별이는 탐험 중에 세 마리 늑대를 발견하곤 했는데 항상 존중의 거리를 두고 항상 인식했지만 결코 접근하지 않았다. 지역 관리인들은 비정상적인 늑대 행동을 보고했다. 일반적인 야생 늑대보다 인간의 존재에 더 편안해 보이는 무리였다. 겨울이 풍경을 하얗게 덮었지만 그들의 이야기에서 가장 놀라운 장이 펼쳐졌다. 폭풍, 강, 그림자가 야생의 삶을 선택한 지 4개월이 지났고 지민은 사진 촬영 탐험에서 그들을 멀리서 보는 것에 익숙해졌다. 별이는 그들의 새로운 관계에 만족하는 듯했고 자식들이 멀리서 번성하는 모습을 자랑스러운 어머니로서 바라보았다. 모든 것을 바꾼 아침은 별이가 비정상적인 불안을 보이며 시작되었다. 그녀는 오두막 안을 초조히 오가며 낮게 낑낑거리며 숲을 향한 창문을 계속 확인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행동은 고조되었고 뒷문에 기대어 명백한 기대감으로 자리 잡았다. 무슨 일이야, 아가? 지민이 물었지만 별이의 집중은 숲 가장자리에 고정되어 있었다. 해답은 해질녘 직전에 도착했다. 내리는 눈 사이로 익숙한 세 마리 형체가 숲에서 나타났지만 그들은 혼자가 아니었다. 폭풍, 강, 그림자 뒤에는 지민을 숨죽이게 만든 장엄한 광경이 있었다. 그들의 야생 늑대 무리.
몇 마리의 성체 늑대와 가장 주목할 만하게도 세 마리의 작은 늑대 새끼를 포함하고 있었다. 별이의 온몸은 흥분으로 떨렸지만 그녀는 접근 권한을 기다리며 규율을 유지했다. 이후의 재회는 지민이 동물의 지능과 정서적 능력에 대해 생각했던 모든 것을 재정의했다. 폭풍이 먼저 다가왔고 그의 거대한 모습은 자신감과 우아함으로 움직였다. 그는 오두막 경계 바로 밖에서 멈추고 인사하는 울음소리를 냈다. 별이는 즉시 반응하며 그의 소리와 어우러져 인식과 기쁨의 노래를 만들었다. 하지만 이어진 일은 지민을 말문이 막히게 했다. 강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입에 무언가를 물고 있었다. 추위 속에서 낮게 낑낑거리는 작고 어두운 뭉치였다. 그녀는 그것을 별이의 발치에 부드럽게 내려놓았다. 맙소사, 지민이 속삭였다. 깨달음이 갑작스레 떠올랐다. 그들이 자기 새끼들을 할머니에게 소개하러 온 거야. 차례로 세 마리의 젊은 늑대는 그들의 새끼를 별이에게 소개했다. 폭풍의 짝, 아름다운 은회색 암컷은 숲 가장자리에서 불안하게 지켜보며 별이가 경험과 엄중함으로 각 새끼를 조심스럽게 점검했다. 강은 쌍둥이를 낳았다. 그녀의 독특한 은색 표시를 가진 두 마리의 새끼였다. 그림자의 유일한 새끼는 가장 어두웠고 아버지의 강렬한 연한 눈을 가졌다. 별이의 점검은 철저했지만 부드러웠고 그녀의 모성 본능은 손주들의 건강과 기질을 평가하며 완전히 작동했다. 그녀의 강렬한 승인은 야생 늑대 부모들을 안심시키는 듯했고 그들의 몸짓은 그녀가 이 확장된 가족의 최신 멤버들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며 이완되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순간은 별이가 지민이 폭풍, 강, 그림자에게 새끼 시절에 사용했던 독특한 음조와 으르렁, 즉 교육적인 소리를 내기 시작했을 때였다. 젊은 늑대 부모들은 집중해서 들었고 그들의 주인은 별이가 두 세계를 아우르는 생존 지식과 교훈을 공유하는 듯한 모습에 고정되었다. 지민의 긴급 전화에 급히 오두막으로 달려온 소연 박사는 이 상호작용을 전문가로서의 경외감으로 관찰했다. 별이는 정보를 전달하고 있어 종의 경계를 초월하는 생존 지식을. 이건 진돗개로부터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학습된 행동이야. 정말 놀라워. 모임은 거의 2시간 동안 이어졌고 놀이, 지도, 그리고 정식 소개로 묘사할 수밖에 없는 복잡한 사회적 상호작용이 포함되었다. 야생 늑대 무리는 존중의 거리를 두고 지켜보며 이 확장된 가족 구조에서 별이의 역할을 받아들였다. 어둠이 깔리자 늑대들은 떠나는 의식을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 작별은 달랐다. 각 젊은 늑대 부모는 별이가 그들의 새끼를 마지막으로 어루만지도록 허락했다. 양육하는 할머니로부터 다음 세대로 전해지는 축복이었다.
폭풍은 마지막으로 떠났고 깊은 경외감과 비슷한 무언가로 별이에게 다가갔다. 그는 그녀의 코에 자신의 코를 대며 동등한 자들 간의 존중의 제스처를 보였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가족을 모아 야생으로 돌아갔다. 늑대 무리가 눈 덮인 밤속으로 사라지며 그들의 형체가 점차 삼켜질 때 별이는 길고 만족스러운 울음소리를 냈다. 즉시 숲속에서 여러 세대가 화음으로 함께 노래하는 합창이 답했다. 지미는 별이 옆에 무릎을 꿇고 이 놀라운 날의 마지막 순간들을 카메라에 담았다. 너 정말 해냈어, 아가. 그녀가 속삭였다. 창문을 통해 계곡을 가로질러 간헐적인 울음소리가 울렸다. 별이가 키우고 형성한 목소리들을 포함한 야생의 교향곡. 진돗개는 전례 없는 존재가 되었다. 야생으로까지 영향력을 뻗친 여왕. 그녀의 사랑, 충성, 생존의 교훈은 앞으로 수년간 늑대 무리들을 통해 울려 퍼질 것이다. 지미는 별이가 평온한 잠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며 어떤 이야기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전설로 진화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진돗개 어미와 그녀가 입양한 늑대 새끼들의 놀라운 이야기는 사랑, 충성, 그리고 자연의 본능이 부를 때 형성될 수 있는 예상치 못한 유대의 놀라운 힘에 대한 증거가 되었다. 이는 가족의 진정한 의미가 모든 경계를 초월하며 개와 그들의 야생 친척 사이의 관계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영원히 바꾸는 알림이다.